이십사 과 플라스틱 사용을 줄여요 라는 노래를 만들어 불렀어요. 수업 시간에 환경보호 기사를 읽고 친구들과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플라스틱 때문에 힘들어하는 바다 동물들에 대한 기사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에게 플라스틱의 문제점을 알리려고 플라스틱 줄이기에 대한 설문조사를 하기로 했어요. 토요일 오후 도서관 앞에서 설문조사를 했어요. 우리는 플라스틱 사용을 줄여요 라는 노래를 만들어 불렀어요. 도서관에 오고 가는 사람들이 설문조사에 참여했어요. 질문은 플라스틱 사용을 어떻게 줄이고 있어요? 였어요. 사람들은 빨대 사용 안 하기, 물통 사용하기, 그리고 천가방 가지고 다니기에 표시를 많이 했어요. 우리는 노래와 설문조사의 결과를 인터넷에 올리기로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동영상을 보고 다 같이 플라스틱 사용 줄이기를 함께 하면 좋겠어요.